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내일 거룩한 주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과 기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제팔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실 수 있으시잖아요. 누구나 다 그럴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태어나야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요. 아무리 똑똑하고 대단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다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는 없습니다. 택하시고 불러내셔서 은혜로 거듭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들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죠. 우리가 어떤 신앙을 고백하죠? 전능한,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이게 우리의 신앙 고백의 첫 번째 선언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습니다. 창조주로 믿습니다. 전능하신 분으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믿음 분명하게 여러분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건 약속에 근거한 고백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시여요. 여러분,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 가운데 자녀가 있고 아버지가 계실 겁니다. 아버지는 자녀에 대한 완전한 책임을 져요. 자녀는요, 아버지의 그 같은 돌봄과 사랑과 또한 배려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존재예요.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는 그래요. 저도 아버지가 있겠죠. 근데 우리 아버지는 육남매를 낳는데 그 육남매 자녀들에게 충분히 해줄 수 없어서 늘 안타까워하셨어요. 특별히 가르치고 싶은데 여력이 없는 거죠. 우리 육남매 자녀들 가운데 제가 제일 많이 배웠어요. 은혜죠. 다른 게 은혜가 아니라 예수를 믿은 것인데 하나님께서 자녀들 가운데 탁월할 것이 없는 저에게 이런 은혜를 입혀주셨어요.
지금도 잊지 않는 기억이 있어요. 아버지의 짐자전거를 뒤를 타고 가는데, 예, 아버지가 물어요. 상기, 우리 상기 뭐가 될 거냐? 그랬더니 그냥 훌륭한 사람이 될게요. 그랬다고요. 제 기억으로. 그냥 훌륭한 사람이 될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버지에게 기쁨이 되었던 모양이죠. 집에 들어가면서 대문을 열면서 우리 어머니를 부르면서 허허, 우리 상기가 훌륭한 사람이 된다네. 그러면서 기뻐하시더라고요. 어느 날은 우리 아버지가 그런 얘기를 해요. 상기야, 내가 내 살을 깎아서라도 너 공부시켜줄게. 그래요. 실제로 그렇게 하셨어요. 열심히 농사 짓고 노동하셔서 저를 신학교 보내주셨죠. 신학교 등록금 새마을금고에서 그때만 해도 이렇게 뭉탱이 돈이더라고요. 그걸 찾으셔서 등록금으로 주면서 훌륭한 목사 되라고 그런 말씀을 주셨어요. 아버지에게 성경 배운 거 없어요. 또 아버지에게 뭐 기도를 가르쳐, 가르침 받은 것도 없어요. 다만 아버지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겼고 어떻게 교회를 섬겼고 어떻게 새벽 기도를 다녔고 어떻게 구역장으로서 구역 예배를 드리면서 드렸는지, 성도들과 하나 주의 종과 어떻게 관계했는지 그건 다 봤어요. 그렇게 아, 믿는 것이었더라고요. 그렇게 믿으셨더라고요. 지금 목사가 되어 생각해도 아버지 같은 교회는 참 좋은 교인이었어요. 내 아버지가 아니라 정말 교인으로 봐도 아, 그런 교회는 참 소중하구나. 새벽기도 개근하시죠? 새벽기도 갔다 오면 요즘 뭐 농번기 같은 경우는 뭐 아침 낮자리에 낫 들고 삽 들고 나가면 하루 왼종일 할 일 다 해버려요. 음, 기도하면 여유가 생겨요. 이게 아버지예요. 없어도 무한으로 베풀고 싶은 게 아버지. 근데 하늘 아버지는 달라요. 다 해주실 수 있으세요. 우리가 안 구해서 그렇지. 우리가 믿지 못해서 그렇지. 믿음으로 구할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십니다. 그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여러분들이 풍성하게 누릴 수 있으면 좋겠어요. 오늘 본문 말씀 보세요. 이제는 진노의 자식이 아니에요. 아버, 아버지라고 하나님을 부를 수 있는 아, 자녀가 됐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양자, 그리스도 안에서 양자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자녀 삼아 주셨어요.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하나님의 친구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은혜, 이게 얼마나 어마어마한 은혜인지 몰라요. 누구 의지하실래요? 누구 의지할 만한 사람 있어? 대보세요. 그런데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 그러면 은혜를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요. 저 자식이 연약한 걸 알죠. 저 자식이 무식한 걸 알죠. 무능한 걸 알죠. 다 아버지 책임져 주세요. 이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게 얼마나 어마어마한 복이에요. 그 복을 여러분들이 누리셔야 돼요. 예수 믿고 죽으면 천당만 가는 거, 그게 우리의 신앙이 아니에요. 천당은 구원의 완성이지만 이 땅에서도 하나님을 아버지로 누릴 수 있어야 돼요. 기도하셔야 돼요. 날이 선선해 주셨잖아요. 새벽 기도도 나오시고요. 수요 예배 나오세요. 뜨거워요. 너무 좋아요. 그 은혜가 없이는 신앙생활이 굉장히 어렵고 팍팍해요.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셨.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성령께서 증언해 주신다는 거예요. 자녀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입니다. 기꺼이 자녀로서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되겠죠. 그 고난은 자녀에게 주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상속, 그 상급과는 좋게 비교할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기 때문에 넉넉히 싸울 수 있는 것이고요. 이겨낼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자녀의 권세로 충만하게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은혜 감사하고 자녀의 권세를 믿음으로 충분하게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세요.